흑방이들 반갑습니다. 플레어 네트워크 디스코드, 형들 디스코드 아시죠? 플레어 네트워크 디스코드가 해킹 당했다라는 소식입니다. 해킹 뉴스 어, 다시 한번 터지고 있네요. 자, 블록체인 전문 보안업체 서틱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말했습니다. 플레어 네트워크 FLR 디스코드 서버가 해킹이 됐다면서 해커가 플레어 네트워크의 공식 디스코드 채널에서 피싱 링크를 공유하고 있답니다. 서버가 복구될 때까지 디스코드 상의 링크를 절대로 클릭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스파크, 플레어를 가지고 있는 형들 이렇게 해킹 소식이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형들, 코인 시장에는 해킹이 굉장히 많습니다. 흔하게 형들이 클릭, 링크를 잘못 눌러서 어, 피싱 사이트 들어가서 자금을 날릴 수도 있으니 함부로 아무 링크를 클릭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흑반에서 알려드립니다. 플레어, 디스코드 절대로 클릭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